그들만이 이 감옥의 문을 열 수 있다.
아씨, 오늘 건 좀 무섭다.
아, 나는 오늘 애들 안고 잘래. 자자. 이제 끝. 애들아, 얼른 자자, 이제.
얼른 가자. 코 자자. 이리와.
얼른 자자.
이리와, 얼른 가자.
아, 맘마 먹자.
나 지금 쟤네 말이 들려?
나도 들려.
나도.
너네도?
응?
이거 줄까? 이거 줄까? 뭐 먹을래? 줄까? 말까? 싫은데. 싫은데.
아, 쟨 또 왜 저래? 지겹다, 지겨워.
이거 줄까 말까?
아침부터 킹받게 하네.
줄까? 말까?
참아.
싫은데.
진정해.
넌 안 되겠다. 좀 맞자.
하여튼 5년을 키워도 소용이 없어요, 소용이. 어? 근데 3살? 쟤가 5살이었나 2살이었나? 아씨! 아, 따가워, 이씨.
집사야, 뭐하냐?
아, 저리 가. 아, 형 바빠. 저리 가, 좀.
응, 어쩔 TV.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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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제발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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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미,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. 지금 일하고 있잖아, 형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놀아줄까? 좀만 기다려. 잠깐만. 얘 이름이 뭐였지?
얘 이름? 뭐긴 뭐야. 왜? 얘 이름이 뭐였더라?
이것들이 미쳤나? 오늘 진짜 짜증나게 하네.
와, 씨. 됐다, 이거 사고다.
그러니까 왜 내 성질을 건드려?
야, 집사들 이상하지 않냐?
이상해. 자꾸 우리 이름을 까먹지를 않나.
나 이제 36살인데 환갑 넘은 줄 알더라니까.
이거 뭔가 이상한데.
난 그거 왜 그런지 알 듯.
뭔데?
길냥이 시절에 들은 건데 꽁꽁튜브의 어떤 영상을 보면 집사들이 우리들에 대한 기억을 잃는다는 소문을 들었거든.
그럼 어제 그 영상 때문인가 보네.
이거 모두한테 알려야 하는 거 아니야?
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큰일이다. 이 사실을 빨리 알려야 도리보리네도 위험해지지 않을 텐데.